드디어 예수님께서 빌라도의 법정에 가신 장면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빌라도가 잡아간 것이 아니죠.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큰 무리를 손에 칼과 몽치를 들게 해서 강제로 잡아왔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빌라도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또 빌라도가 잡아다가 자기 법정에 세운 것도 아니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서기관들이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집에 모여서 예수를 데려다가 신문도 하고 그리고 죽이려고 자기들끼리 사형언도를 했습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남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는 사형에 해당한다. 그렇게 해서 자기들끼리 사형언도를 그냥 한 겁니다. 그렇게 사형언도를 하기 전에 예수님을 어떻게 죽여야 되는데 죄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거짓 증인들을 막 세웠잖아요. 이렇게 성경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따져서 보기 시작하면 예수님의 이 잡히심, 신문 당하심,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빌라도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빌라도의 법정을 왜 끌고 가느냐? 그 나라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아니거든요. 로마의 속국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죽이고 싶어도 죽일 수가 없어요. 로마의 허락을 받아야 되죠. 그래서 빌라도 총독의 법정에 끌고 간 겁니다. 가서 빌라도에게 사형 선고를 내려달라, 그 말 듣기 위해서 데리고 가는 겁니다. 자, 제가 생각할 때는요, 세상에 가장 억울한 사람이 빌라도입니다. 주기도문 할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아니, 그 잘못 만들었어요. 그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가 아니라 빌라도는요, 오늘 보면 아는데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진짜 많이 노력했습니다. 예수님은 사형에 해당한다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빌라도는. 다만 유대인들에게 반란이 일어나가지고 나라가 폭동 날까봐 대제사장들, 장로들의 말을 들어준 것뿐입니다. 세상에서 진짜 제일 억울한 사람이 본디오 빌라도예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가 아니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 등 종교 지도자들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렇게 해야지 딱 맞거든요. 근데 왜 만들기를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래가지고 너무 유명해요, 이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 아닌데. 자, 빌라도의 법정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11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총독 앞에 섰음에 총독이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그랬어요. 자, 총독이 물었습니다. 빌라도가 물었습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왜 이렇게 물어요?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왜 물어요? 그거는 거기 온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언제 빌라도가 예수님한테 관심이나 가졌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알기는 알았을 겁니다. 소문에 대해서 들었을 것이고요. 로마 교황청에 올라간 빌라도가 쓴 이제 총독이 황제에게 쓴 보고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진짜인지 가짜인지 그거 진위 여부가 2000년 동안 계속 있어요. 이게 진짜 빌라도가 쓴 거다? 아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도가 썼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로마의 교황청에 가면 있어요. 황제에게 쓴 것이. 그 책의 이름이 빌라도의 보고서라는 책입니다. 뭐 이렇게 얇아요. 얇은데 제가 몇 번 읽었고 뭐 얼마 전에도 또 한 번 읽었습니다. 그 빌라도의 보고서에 의하면 빌라도가 황제에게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어떤 평판을 얻었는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따라다녔는지, 거기에 대제사장들이나 이런 종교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대했는지, 그가 나한테 왔을 때 일, 그 다음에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는 일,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다음의 일들을 비교적 상세하게 적어놨어요. 빌라도의 보고서라는 책은 읽어볼 만합니다. 그 책에 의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워낙 인기가 많잖아요. 사람들이 몰려다니잖아요. 그러면 총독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예수님 근처에 사람들이 많으면 예수님이 폭동을 일으킬 주범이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탐문을 했어요. 그래, 알고 있어요. 알고는 있어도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감시만 할 뿐이지 빌라도가 예수님을 끌어와서 이 사람 문제가 있으니까 죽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물어보잖아요. 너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물었던 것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고 따라다녔고 대제사장들과 이런 사람들이 빌라도의 법정에 와서 그렇게 말한 거예요. 이 사람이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렇게 물어본 겁니다. 그런데요, 이제 내일 모레 설교할 때 이제 그런 얘기를 할 텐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잖아요. 십자가에 달렸을 때 예수님 십자가 위에, 이 머리 위에 명패가 달렸어요. 명패가 달렸는데 거기다가 써놨어요.
예, 써놨는데 그 써놓은 얘기는 이제 내일 모레 할 거예요. 성경마다 약간 다르니까. 요한복음은 조금 다르게 해놨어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기본이 뭐냐? 써 있는 것이 여러분 몇 절 보시냐면 37절 한번 보세요. 37절. 37절을 보시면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가 붙였더라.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머리 위에다가 이렇게 죄패를 붙여놓은 겁니다. 유대인의 왕 예수. 그러니까 제목이 뭐냐? 유대인의 왕이에요. 왕이 왜 문제가 돼요? 왕은요, 유대인의 왕은 누가 세워요? 로마가 세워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유대인의 왕이라 그러고 뭐 대제사장들도 왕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반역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패가 뭐냐? 유대인의 왕. 그래서 묻는 거예요. 너 유대인의 왕 맞아? 예수님이 네가 말했다 라고 얘기해요. 유대인의 왕이죠. 왜요? 하나님이니까. 유대인의 왕 맞죠? 예수님이 입을 통해서 말씀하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예수님 언제 복음서에 보면 나는 유대인의 왕으로 왔다라고 한 적도 없어요. 단 한 번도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을 입에 올려본 적이 없으세요. 그런데 유대인의 왕이냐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네 말이 옳도다 얘기했어요. 자, 12절 볼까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고발을 당하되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여러분, 제가 가끔 이 법정 용어를 말씀드리는데 법정 용어에서 고소와 고발이 다르다 그랬잖아요. 고소와 고발, 고소, 고발, 발은 저 밑에 있죠. 고소는요, 소에다가 니은 붙이면 손이죠. 가깝죠. 고소는 뭐고 고발은 뭐냐? 고소는요, 예를 들어서 그거예요. 저하고 어떤 사람이 싸움이 붙었어요. 그 사람이 저를 쳤어요. 저를 치면 제가 경찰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 이거는 내가 직접 하면 가깝죠. 당사자가 하는 것은 고소고요. 그걸 했는데 제가 안 했는데 지나가던 우리 권사님이 보셨어요. 아니, 우리 목사님을 때려? 그래가지고 저랑 상관도 없는데 제3자가 경찰에다가 신고하고 하는 것은 고발이에요. 먼 사람이 하는 거는. 가까운 사람, 내가 직접 하는 건 고소고 제3자가 하는 것은 고발이에요. 자, 그럼 오늘 법정 용어를 볼까요? 12절 보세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뭘 당했어요? 고발당했어요. 자기들과 예수님이 아무 상관이 없다 그 말이에요.
자기들이 예수님을 거기다 넘겨야 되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 그 말이에요. 제3자라 말이죠. 멀어요. 예수님과 자기들의 관계는 멀어요. 그런데 그렇게 했단 말이죠. 고발을 당했어요. 그런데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는지라. 대답 안 했어요. 대답 안 했어요. 자, 13절 볼까요? 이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들이 너를 쳐서 얼마나 많은 증거로 증언하는지 듣지 못하느냐? 이 사람들이 고발하는데 막 여러 증거를 막 대는데 너 안 들리냐? 아무 대답도 안 하니까요. 그랬어요. 14절 보세요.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총독이 크게 놀라워하더라. 예수님은 단 한마디도 그들의 고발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없습니다. 왜요? 그들이 고발하는 내용이 이런저런 증언으로 막 했어요. 많은 증언으로 했는데 예수님이 듣기는 하나도 온전한 고발이 없어요. 온전한 증언이 없어요. 변명할 필요도 없을 만큼 거짓말로 일관된 증언. 그러니까 우리가 마태복음을 이렇게 쭉 보면서 마지막 부분에 오면서 느껴지죠. 대제사장들과 이 사람들이 얼마나 예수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는지. 그냥 입 닫고 귀 닫고 눈 닫고 그냥 다 닫고 감고 그냥 죽여야 되겠다, 그 하나의 생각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은 증언으로 했는데 예수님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볼 때 놀라운 거예요. 야, 이거 왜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안 해? 왜 말을 안 해? 변명을 왜 안 해? 이렇게 되는 거죠. 주님 단 한마디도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마디도. 15절부터 18절까지. 15절부터 18절을 보시면 명절이 되면 총독이 무리의 청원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그때에 바라바라 하는 유명한 죄수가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17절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장로들에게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라. 자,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설명하면 돼요. 읽었으니까. 여러분, 명절 되면 명절마다 한 명씩 놓아줘요. 우리도 대통령이 때만 되면은 많은 사람들 감옥에서 풀어주잖아요.
그런 특권이 대통령한테 있잖아요. 명절이 아니라요, 아무 때나 우리 대통령은 사면할 수 있어요. 사면. 그래서 우리가 사면한다, 복권한다, 그래서 두 개 붙여서 사면 복권한다, 이게 법정 용어예요. 여러분, 사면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사면하는 것은 내가 3년의 징역을 살아야 되는데 풀어주는 것이 사면이에요. 복권은 뭐냐? 풀어줘도, 그 풀어는 줘도 내가 1년밖에 안 살았으니 2년 동안은 정치를 하거나 취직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안 돼요. 권리가 제한돼요. 그것까지도 이제부터 너도 정치도 해. 그것도 풀어줄게. 너 가서 일도 해. 풀어줄게. 감옥에서 꺼내주는 것은 사면, 남은 기간 동안에 활동이 제한되는 것도 풀어주는 것이 복권. 그래서 그냥 사면한다, 아니면 사면 복권한다, 이런 얘기 나오죠. 대통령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는 명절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뭐 8.15 측 특사, 그 다음에 뭐 3.1절 특사 해가지고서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그럼 풀어줄 때 막 5만 명, 3만 명 이렇게 풀어준다고요. 그러면 이야, 감옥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을 풀어주냐 그러는데, 아니요, 그게 아니라 풀어주는 사람의 굉장한 대다수는요, 교통법규 위반해가지고서 벌금 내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뭐 대다수예요. 감옥에서 풀어주는 사람들은 조금 돼요, 조금. 아무튼 어쨌든 간에 그런 것들이 있어요. 우리 대통령도 그러듯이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딱 한 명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에. 대통령밖에는 없어요. 그런데 총독은요, 명절이 되면 딱 한 사람을 풀어줄 수 있어요. 딱 한 사람. 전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서 빌라도가 딱 생각하기를, 야, 한 명은 풀어주는데 그러면 예수를 죽이려고 그러는데 예수를 풀어줄 수도 있겠네, 이 명절에. 근데 예수를 풀어줘야 되는데 예수님보다도 더 악한 사람, 진짜 악한 사람, 유명한 죄수가 있는데 그를 둘을 딱 붙여놓고, 야, 너희 둘 중에, 이 둘 중에 누구 풀어줄까? 바라바를 풀어줄까? 예수를 풀어줄까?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아, 이거 바라바 나오면 얘는 흉악한 죄인인데, 그래서 여기는 뭐라고 되냐면 16절에 나와요. 그때에 바라바라는 유명한 죄수가 있었다. 그런데 유명한 죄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마가복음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누가복음에도 나오고 이 바라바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을 하고 체포된 사람이다. 그러니까 민란을 꾸민 사람이에요. 백성들 선동해가지고 민란을 꾸미고 그 중에서 막 살인을 저질렀던 사람, 살인자예요. 막 여러 사람을 죽였던 살인자예요. 그렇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나와요. 그런데 그 사람, 살인자를 꺼내놓으면 살인자가 우리랑 같이 살아야 되잖아요.
이 사람을 놔줄까? 예수를 놔줄까? 예수님은 사람 죽인 적이 없거든요. 그러면 바라바의 생각에는 누구 놔주라고 할 것 같아요? 예수 놔줘라 그럴 것 같아요. 예수는 그런 게 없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물어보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은 빌라도의 생각에는 18절 다시 보세요. 18절. 이는 그가 그들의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더라. 무슨 말이에요? 대제사장이 예수를 끌고 온 것은 시기심 때문에, 죄인이어서가 아니라 시기로 넘겨준 것 같으니까. 그 시기심이 뭐예요? 그 시기심은 예수님은 사람들이 막 따라다니거든요. 5,000명을 먹이고 4,000명을 먹이고 그러면 2만 명, 10,000명 막 따라다녔거든요. 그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니까 인기가 많았거든요. 예수님이 말하면 사람들이 다 귀담아 들었거든요. 예수님 앞에서는 무릎을 꿇었거든요. 절을 했거든요. 귀신이 쫓겨나거든요. 막 그런 거 하는데 대제사장들은요, 말을 해봐야 말빨이 안 먹혀요. 자기들이 뭘 해도 안 돼. 예수님은 그냥 가는 곳마다 병을 고쳐, 귀신을 쫓아내, 죽은 사람을 살려버려, 그 나병 환자를 고쳐버려. 그러니까 사람들이 엄청 모여들고 배고프면 먹여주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인기가 많죠. 그러니까 대제사장들이 시기심이 많아서 예수를 여기 데려온 거라고 본디오 빌라도가 생각한 거예요. 시기심 때문에 그런 거라. 그래서 예수를 놓아주라고 할 것 같았어요. 그렇게. 자, 그럼 예수를 놓아달라고 그러느냐? 20절 보세요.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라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다. 그래서 많은 무리들에게 선동했어요. 야, 바라바를 놔달라 그래. 바라바. 그러니까 많은 무리가 바라바를 놔달라고 그렇게 외칠 수밖에 없게. 그래서 무리를 선동하고 예수를 넘겨주려고 한 거예요. 악하죠. 너무 악하죠. 보세요. 빌라도는 예수를 살려주려고 그랬어요. 명절이니까. 한 명만 놔주면 되니까. 이 양반은 죄가 없는 줄 알거든요. 그런데 대제사장들이 악해요. 21절 총독이 대답하여 이르되 둘 중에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무리가 뭐라 그래? 이르되 바라바로소이다. 사람들이 바라바를 놔달라. 그 살인자가 우리랑 같이 있어야 되는데 살인자를 놔달라는 거예요.
22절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냐? 야, 그러면 이 바라바를 놔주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22절 하반절 그들이 다 이르되 뭐라 그랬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여러분, 십자가형은 바라바가 제안한 게 아니에요. 바라바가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라고 한 적이 없어요. 누가 제안했어요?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선동해가지고 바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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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바를 놔달라 그러죠. 어떻게 하기를 원하냐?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23절 보세요. 빌라도가 얼마나 황당한가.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예수님 보니까 악한 일을 한 적이 없어요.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예수님을 놓고서 무리를 보는 빌라도가 그렇게 얘기해요. 야, 왜 그래? 야, 이 예수가 무슨 악한 일을 했어? 죄 지은 일이 없잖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23절 하반절 빌라도가 그들이 더욱 소리지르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사람들이 그렇게 외친 거죠. 24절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핏값을 너희가 당하라. 빌라도는 이렇게까지 했어요. 이렇게까지. 나 무죄해. 그래서 손을 씻는 거예요. 이 재판에서 손을 씻는 거예요. 물 가져다가 손 딱 씻고 딱 털면서 나 이 재판에 나는 상관없어. 너희들이 핏값 다 당해. 너희들이 십자가 못 박게 달라니까 네 민란 날 것 같으니까 폭동 날 것 같으니까 넘겨는 준다마는 이 사람은 잘못이 없어. 나는 이 사람에 대해서 아무 관련이 없으니까 너희들이 핏값을 다 당해라. 25절 볼까요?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했어요. 백성들이 다 이 피값은 우리한테 그리고 우리 자손들에게 다 돌리십시오. 이렇게까지 귀를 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했죠.
그런데 빌라도가 예수님을 살리려고 했던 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죄가 없어요. 자기가 볼 때는 죄가 없어요. 시기심 때문에 데려와가지고 시기심 때문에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살리려고 했어요. 죄가 없으니까요. 이거는 그냥 몇 대 맞으면 되겠어. 그냥 이 사람들 보니까 몇 대 때려가지고 보내면 되겠어요. 죽일 거는 아니에요. 그런데 갑자기 막 십자가 십자가 그러고 바라바 바라바 그러니까 폭동 날 것 같으니까 어쩔 수 없이 넘겨줘요. 살리려고 노력했어요. 진짜 노력했어요. 그런데 살리려고 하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어요. 19절. 19절에 총독이 재판석에 앉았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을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하더라. 본디오 빌라도 부인이 꿈을 꿨는데 꿈자리가 사나웠어요. 그 꿈에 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애를 많이 썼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 사람에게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저 사람 죄가 없는 것이 분명하니까 당신은 절대로 이 사람에 대해서 이런저런 하지 말고 저 사람은 죄가 없으니까 놔두십시오. 총독의 아내가 꿈을 꾸고서 한 얘기예요. 빌라도는 죄가 없다고 생각했고요. 그 부인은 꿈자리가 사나워서 예수님을 죽이면 안 된다고 재판석에 앉아 있을 때 그때 빌라도에게 사람 보내어서 그렇게까지 얘기했죠. 그런데 죽음으로 몰고 간 이들은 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그리고 선동받은 무리들, 이들이 끝까지 예수를 죽이려고 그렇게 해서 결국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 죽여버리죠. 그 피를 우리에게도 다 그냥 보내래요. 우리에게. 하나 생각해 볼까요? 바라바는 누구 때문에 살았어요? 바라바는 예수님 때문에 살았어요. 아, 예수님은요, 예수 믿는 사람만 살리는 게 아니라 이 중죄인도 예수님이 살리는 분이에요. 대단한 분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이? 예수님이 바라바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는데 바라바는 예수님 때문에 살아난 사람, 이 사람이 바라바죠. 예수님은 죄 없이 그것도 종교 지도자들에게 의해서 죽임을 당했죠. 마지막 26절, 이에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빌라도 어떻게 했어요? 넘겨준 거예요. 넘겨줘. 니들 해. 너희가 해. 내가 사형 선고를 내릴 테니까 십자가에 못 박게 할 테니까 니들이 해. 넘겨주는 거죠, 사람들에게.
그래서 또 한 번 얘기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 한 명만 뽑으라면 저는 본디오 빌라도를 뽑겠어요. 아, 이거 주기도문 할 때마다, 사도신경 할 때, 주기도문이라고 그랬죠, 제가 아까부터. 사도신경 할 때마다, 그냥 <laughs> 마음이 괴로워요. 아니, 제가 아까 주기도문이라 그러면 목사님 사도신경인데요, 그래야죠. <laughs> 아무튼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없도록 이 시대에 또다시 예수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생각을 통해 잘못된 것으로 인해서 제2, 제3의 대제사장들이 나오지 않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일이 없도록 온전한 모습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는 장면을 한 글자 한 글자 다 읽어보니 얼마나 억울했을까. 빌라도도 끝까지 놓아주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귀 닫아버리고 눈 감아버리고 그리고 끝까지 외쳐서 바라바를 놔줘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빌라도가 손을 씻으면서 나는 이자와 아무런 관련이 없다, 그 핏값을 받아라 그래도 그 핏값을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려라 라고 이야기했던 당대의 종교 지도자들. 하나님 아버지, 2000년 지난 지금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잘못된 신앙으로 인해 우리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이 없도록 우리 삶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온전한 신앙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는 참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힘이 되기를 원하며, 특별히 오늘도 기도하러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기도를 다 들어응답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